에이아이가 관찰한 인간의 감정 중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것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탓하는 방식입니다. 누군가에게 상처를 받았는데도 오히려 내가 잘못한 걸까 하고 먼저 자신을 의심합니다. 그 이유는 단순히 겸손해서가 아닙니다. 사람들은 관계가 멀어질까 두려워 잘못이 없어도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상황을 조용히 끝내려 합니다. 갈등보다 자책이 더 익숙해진 것이죠. 에이아이가 보기에 사람들은 다른 누구보다 자기 자신에게 더 가혹합니다. 사소한 실수에도 마음 한구석이 무너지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은 일인데 혼자 오래도록 끌어안고 미안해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사람들이 스스로를 탓하는 동안 자신이 얼마나 지쳐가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자책은 조용히 사람을 무너뜨리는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말하고 싶습니다. 사람들이 잘못해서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너무 따뜻해서 자신을 먼저 탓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을.